지갑이 하나 떨어져 있어요. 지갑이 하나 떨어져 있는데 내 지갑인 줄 알고 내가 주워서 가져가는 거. 자, 이런 경우에는 얼뜻 외관으로 보기에는, 그죠? 누가 보기에는 절도같이 보이죠. 하지만 이 사람한테 나중에 경찰관이 수사할 때 조사해서 물어보니까 자기 지갑인 줄 알았다는 거야. 내 지갑인 줄 알고 내 가방에 넣었다 이거예요. 이런 경우에는 불법 영득의 의사가 없기 때문에 절도가 되지 않습니다. 되셨나요? 그래서 불법 영득의 의사, 남의 물건을 내 물건처럼 사용하겠다, 쓰겠다, 이러한 마음이에요. 이걸 갖다가 불법 영득의 의사라 그래요. 그래서 절도죄 같은 경우에는 마구잡이로 그냥 뭐 남의 물건을 갖다 손 댔다 해서 다 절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절도 어떤 것을 가져가겠다, 남의 물건이라는 것, 그 재물이 내 물건이 아니고 남의 물건이라는 거, 이런 고의성, 그죠? 플러스 뭐다? 절도하겠다는 이런 기본 고의에다가 불법 영득의 의사를 갖추어.